여러분들 잠을 잘 때 머리맡에 이런 것을 두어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왜냐하면 양띠들과 궁합이 맞지 않아서 들어오는 재물운을 막을 것이고 넘치는 행운을 막아서 집안을 망하게 한다는 것이죠. 잠을 잘 때 머리맡에 이것이 있으면 재물운이 날아가서 집안을 망하게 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여러분, 이것은 제가 직접적으로 경험을 해 본 것들입니다. 아주 건강했던 저도 육 개월 이상을 이렇게 지내고 나서는 병원에 가니까 혈압에 막힘이 생기고 있다고 하면서 약을 먹으면서 쉬어야 한다고 입원을 권유를 하더라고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소강 박운호입니다. 우리 풍수학에서는 잠을 잘 때는 머리를 절대로 밝은 곳에 두어서는 안 된다고 하고 있습니다. 또한 문을 열었을 때 머리가 바로 보이지 않도록 하여야 한다고 하고 있습니다. 또한 침실은 어둡게 해서 숙면을 푹 취하도록 만들어야 한다고 하고 있습니다. 제 사주가 관성이 강한 사주라서 모든 것을 직접적으로 확인을 하고 수긍을 하여야 인정을 하고 있는 스타일이라서 이번에도 이것이 얼마나 신빙성이 있는지 제가 직접적으로 경험을 해 보았습니다. 그 결과는 놀랍게도 이전에 검사 결과에서는 아무런 이상이 없었던 혈관에 큰 문제가 생겼다는 것이죠. 양띠분들, 잠을 잘 때는 절대로 머리맡에 이것을 두고서는 안 됩니다. 첫 번째로는 침실의 문에 꼭 신경을 써야 합니다. 실험해 본 것은 제가 아무런 생각 없이 자던 머리맡의 방향이었습니다. 침대의 머리 방향과 화장실과 욕실의 문이 같은 방향이었습니다. 잠을 잘 때 머리의 위치와 침실의 문의 위치를 꼭 신경을 써야 합니다. 제가 육 개월 동안 실험 삼아서 이렇게 바꿔보았습니다. 예전에는 바깥의 불빛이 잠을 자는 침실에는 전혀 영향을 주지 않았었는데 이번에는 방 바깥의 불빛이 직접적으로 잠을 자는 머리맡에 영향을 주고 있었다는 것이죠. 이래서 잠을 청하고 있는 동안에 아내가 물을 마시러 간다든지 아침에 문을 열고 나가는 경우에 머리맡에는 들어오는 불빛으로 인하여 저의 숙면을 방해를 해서 깊은 잠을 잘 수가 없었다는 것이죠. 물론 이전에 자고 있을 때에는 앞서와 같은 행동에는 불빛이 들어오지 않았으니까 잠을 깨는 순간까지는 숙면을 취할 수가 있었다는 것이죠. 두 번째로 침실의 화장실에 신경을 써야 합니다. 아마도 현대의 아파트에는 대부분 안방에는 화장실이 꼭 있을 것입니다. 물론 양띠 여러분들이 주무실 때는 안방의 화장실을 사용을 많이 하실 것입니다. 또한 잠을 주무실 경우에는 한두 번 정도는 화장실을 다녀오실 것입니다. 이것이 과연 나에게 얼마나 영향을 주는지 제가 테스트를 해 보았습니다. 지난날에는 전혀 화장실의 불빛이 영향이 없는 곳에 제 머리를 두고 있었습니다. 어떠한 숙면의 방해도 불빛으로 인해서는 없었지만은 지금은 밤마다 이 불빛의 영향을 받도록 하고 있었다는 것이죠. 나도 모르게 잠을 자는 동안에 한두 번씩은 이 불빛이 내가 완벽한 숙면을 취하지 못하도록 만들었다는 것이죠. 이로 인해서 그날의 피로가 완벽하게 풀릴 수가 없었을 것이고, 이것이 누적이 되어서 극심한 피로를 만들어서 혈관의 흐름을 순조롭지 않게 만들어서 호흡을 가쁘게 만들었다는 것이죠. 양띠분들, 이러한 짧은 기간에 실험에서도 이러한 결과가 나왔는데 이것이 오랜 동안 지속이 된다면 어떠한 결과가 만들어지게 될까요? 세 번째로 침실의 조명은 가능하면 어둡고 침침해야 합니다. 현대의 풍수학의 침실의 조명은 가능한 어둡고 무겁고 침침하고 어두운 색깔의 커튼을 사용을 해야 한다고 하고 있으며, 침대의 구성과 벽의 이불 역시도 가능한 푸근하고 안락한 것을 사용을 해야 한다고 하고 있습니다. 이는 숙면을 위해서 완벽한 여건을 갖추어야 한다는 논리입니다. 물론 양띠 여러분들 너무나 쉽게 여기고 계셨을 수도 있습니다. 또한 잠을 자는 것이 무슨 그리 큰 영향을 주고 있을까 생각을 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앞서와 같이 이유도 모르게 생기는 극심하게 가슴의 답답함과 거친 호흡을 단지 일이 너무나 많아서 라고 하면서 일만을 줄이려고 했을 것이고, 그 결과는 남들보다 뒤처지는 삶을 살아가고 있었을 것입니다. 또한 나이 탓과 세월의 아쉬움만을 탓하고 있지는 않았을까요? 늘 하는 말씀이 있잖아요. 잠이 보약이란 말을 말이죠. 이는 잠을 잘 자야만이 그 다음날 멋지고 맑은 정신으로 일에 전념을 할 수가 있으며, 이 하루가 모이고 쌓여서 타인보다 한 발 앞서는 사람이 될 수 있으며, 또한 이러한 삶이 나를 성공하는 사람으로 이끌어갈 수가 있다는 것이죠. 반드시 아셔야 합니다. 절대로 진리는 먼 곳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 작은 것들이 모이고 쌓여서 인생을 바꾸어 나간다는 것이죠. 양띠분들, 지금 당장 침실의 머리맡을 바꾸어 보세요. 분명히 다음날의 아침과 하루가 달라져 가는 것을 스스로 느끼시게 될 것입니다. 네 번째로, 한 달에 한 번씩 잠을 자는 방향을 바꾸어 보라는 것입니다. 제가 양띠 여러분들의 가정을 한 분씩 직접적으로 찾아가서 알려드릴 수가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이는 불가능한 일이고요. 지금은 다른 무엇보다도 봄을 맞이하면서 재물운과 행운을 얻는 방법을 스스로 찾아가야만 하는 것입니다. 양띠들 각 개인들이 타고난 기운들이 다 다릅니다. 어느 분은 동쪽으로 해서 잠을 자면은 좋을 수가 있으며, 또한 어떤 분은 서쪽으로 머리맡을 두고 주무시면은 너무나 좋을 수가 있을 것이고, 어느 분은 남쪽으로 머리 방향을 두고 있으면은 아주 좋을 수가 있을 것이고, 또한 북쪽으로 머리 방향을 두고 잠을 청하면은 아침에 너무나 머리가 맑아지는 현상을 느낄 수가 있다는 것이죠. 물론 현대의 아파트 문화와 주택 구조에서는 미리 정해진 구조라서 머리를 두는 방향이 아주 한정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이래서 스스로가 어느 방향으로 해서 잠을 청해야 하는지를 찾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물론 제가 지금까지 알려드린 불빛의 영향이 적은 한도 내에서 부부간의 컨디션을 한번 체크해 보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보시면 됩니다. 남쪽과 서쪽으로 한 달 정도, 또한 북쪽과 동쪽으로 한 달 정도 해서 머리 방향을 두고서 주무셔 보시면은 분명히 하루 이틀 정도면은 앞서와의 차이를 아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앞서의 방향보다 지금이 두 부부의 컨디션이 좋았다면은 뒤의 방향이 더 좋고 더 맞는 방향이며, 이렇게 찾으셨다면은 운이 찾아오게 되어서 잠을 자고 나서 그 다음 날은 상쾌하고 즐거울 것이고 기쁨이 가득한 하루가 만들어질 것입니다. 이렇게 하심으로 해서 물론 양띠들의 궁합과도 딱 맞아 떨어진다는 것이죠. 물론 지금까지 말씀을 드린 것들은 봄을 맞이하면서 제가 직접 경험한 것을 가지고 풍수의 가장 기본적인 원리라는 것을 명심을 하셔야 할 것이고, 이렇게 해서 깊은 잠을 청했다면 복권 한 장을 사보신다면 운을 얻게 될 것이고, 하시는 모든 일에서 행운이 충만한 봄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이제 이야기를 마칠까 합니다. 저는 늘 여러분들 가정에 사랑과 행복이 넘치는 삶을 만들어 드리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오늘 저의 이야기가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